아, 이 화끈한 불맛김치 지금 라이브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 입! 음, 어, 잠깐만요. 어, 할머니, 이거 조금 짠 것 같아요?
뭐라고 짜다고? 아이고 이놈의 자식이, 이 짠맛이 손맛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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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손맛이 살아있는 김치입니다. 주문 빨리 주세요.
세라믹 코팅으로 머릿결 손상은 최소화하면서 탄력 있는 컬을 만들어드린다. 보이시죠? 이렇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어, 벌써 따뜻해지네요.
네, 증기가 살짝 올라오면서 제, 죄송합니다.
어, 어, 불! 불 났어요! 아, 머리 타요! 어, 여기요!
물, 물!
어, 으악! 어, 다 젖었네.
고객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안전엔 이상.
놀라실 준비 되셨나요? 전동 연마기로 얼마나 부드럽게 갈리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살짝만.
우와!
우와! 보이시죠? 거친 표면이 순식간에 매끈반짝! 머리카락 하나 없는 이분의 두피가 거울처럼 변했습니다. 제 머리가 이 정도.
음, 야, 갈비살에 양념이 완전히 배어있어요. 매콤하면서도 달큰한 게 진짜 끝내줍니다.
저도 한 입, 음, 맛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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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매워, 매워. 태, 물, 물 좀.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매콤한데 감칠맛이 살아있어 먹을수록 계속 당기는.
국내 최초로 일 톤까지 버티는 소파. 어떤 무게도 끄떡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 게스트 모셨죠. 체격이 장난 아닙니다. 직접 앉아보시죠. 네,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오, 아직 괜찮습니다.
어, 어, 어머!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아니요. 소파는 멀쩡하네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라이브 방송의 묘미.